청풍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청풍랜드. 지금 시간이 10시 반 정도 된대요. 제천에 한 8시 정도에 도착해서 제천 중앙시장, 동문시장 근처에서 저녁을 먹고 지금 여기 청풍랜드 여기 도착했습니다. 지금 청풍랜드 주차장인데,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넓은데, 차가 저희 차 포함해서 3대, 캠핑카 3대가 차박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넓은데요. 일반 차량은 한 대도 없어요. 지금 일반 차량은 지금 한 대도 없습니다. JMFF2002, 예, 그렇게 돼 있는데요. JMFF 002 2020 JIMFF 2022인데, 예, 이것은 뭔지는 모르겠어요. 예, 지금 저희 차가 있습니다. 저희 캠핑카. 오늘 이곳에서 오늘 차박을 하고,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해가 이렇게 떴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래서 어제 밤에 봤던 풍경하고 어떻게 틀린지 보죠. 청풍랜드 있고요. 저기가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관광 안내도를 한번 보죠. 제천시 관광 안내도 있네요. 관광 안내도. 유리전망대, 달빛정원, 어젯밤에 달빛정원 갔었고, 옥순봉 출렁다리.
아, 우리 차에 있습니다. 어휴, 이야, 청풍호가 그대로. 와, 청풍호가 보입니다. 아, 청풍호가 보이고요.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오늘 케이블카 타고 가야 되는 그곳 같아요. 여기서 유람선 타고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벚꽃은 이곳은 벚꽃이 지금 몽우리가 지금 져 있어요. 여기 벚꽃이 다음 주 정도 오면 필 것 같은데 아주 대단하고 멋있을 것 같아요. 벚꽃나무가 와, 이렇게 두꺼워요. 벚꽃이 이렇게 두꺼워서 두텁고 그래서 아주 벚꽃이 멋있을 것 같아요. 네, 상상이 되네요. 저 일부 지금 꽃은 좀 매화인가? 여기 꽃이 좀 피어 있네요. 밤에 와서 차박하신 분들이 몇 분 더 계셨네요. 아, 여기는 밑에 산책로 같아요. 아, 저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는 산책로구나.
이 파란 잎 나오면 그때 너무 좋겠다. 아이, 나중에 또 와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그거잖아. 전번에
그거다. 응.
달의 순, 달의 순.
응, 맞아, 맞아. 잘했어. 응. 잘했어.
여기 좋다. 아, 한적하니.
야, 여기 진짜, 진짜 좋다.
어이구.
오, 오, 물 많아.
우와. 여기 봐, 봐.
와, 물 많아.
와.
와, 오, 오, 무서워.
와. 참.
물 많아. 어머나, 이게 둘레길로 이 강을 따라서 다 이렇게 연결시켜서 만들었어.
그런가.
너무 좋다.
오, 멋있어.
아, 야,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얘는 죽었나 봐. 죽었어도,
아니, 또 올라와.
아, 아직 안 올라와서 그래.
물기가 아직.
근데 좀 죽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여기 올라갑시다. 올라가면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저기 청풍대교도 저거를 건너가야지.
저기 건너가야 돼, 우리?
절로 쭉.
꽤 많이 걷는데?
아니, 걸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차를 타고 저기 가야지.
차 타고 갈 때? 이거는 걷는 거는 어디까지 연결돼 있어?
여기 아마 저,
이거는 마스크.
아, 맞아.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인터넷에서 봤어. 마스크 안 끼고 수업하고, 안 껴도 된다고 학생들한테도 막 그러고 그런 사람 있구만.
예.
중학교 교사. 아이고. 근데 이제 본인들이 본인 건강을 위해서 알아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벗으라 그래도 못 벗겠잖아. <laughs> 사실.
아이고. 아이고, 잠깐 올라오는데 땀이 난다. 아, 청풍호. 아, 청풍호입니다. 저기 보이는 데가 청풍대교, 청풍대교입니다. 여기는 청풍랜드고요. 아.